블루베리는 외국 과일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한국 땅에서도 충분히 잘 자랄 수 있습니다. 단 이 7가지 조건만 맞춰주면요. 1. 토양은 산성일수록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pH 4.5에서 5.5 사이의 산성 토양을 가장 좋아합니다. 2. 배수성이 좋은 흙을 선택하세요. 뿌리가 물에 오래 잠기면 쉽게 썩기 때문에 모래 섞인 흙이나 마사토가 이상적입니다. 3. 햇빛은 하루 6시간 이상 충분히 필요합니다. 그늘진 곳에서는 수확량도 줄고 열매 당도도 낮아집니다. 4. 겨울 추위에 강한 품종을 선택하세요. 한국 중부와 북부는 한겨울 영하 15도 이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저온에 강한 하디블루, 듀크 등이 적합합니다. 5. 수분 나무를 같이 심는 것도 중요합니다. 서로 다른 품종을 심으면 열매가 더 잘 열리고 수확량도 많아집니다. 6. 바람이 심한 곳은 피하세요. 꽃이 떨어지거나 열매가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바람을 막아주는 위치가 좋습니다. 7. 물은 자주 그러나 조금씩 주세요. 뿌리가 약한 편이라 한 번에 너무 많은 물은 좋지 않고 주 23회 적당량이 좋습니다.